다 닥쳐주세요.
처음이야.
게임 시작.
잠깐만요. 이거 한 명 알겠죠, 근데?
라이어를 지목하십시오.
한 명 알겠지 않아요? 여러분?
저는 한 명이 이상해요. 또 나야, 이 10년.
한 명이 이상한데요? 한 명이 이상해요. 수고하세요.
난 너만 죽여.
한 명이 이상해, 씨!
왜 나야? 아니, 이걸 이해를 못해?
그거 안 돼요?
아, 이걸 이해 못해. 너넨 나가라.
이해 못하는 게 아니라 제시어가 다른 거겠지.
아, 호소가.
<laughs>
투표 종료.
아니, 이사.
그래, 너 여길로 이사 가.
그래.
<laughs> 너 여길로 이사 가.
난 딴 데로 갈게. 넌 여기로 가.
그래, 넌 여기가 잘 어울려.
이걸 몰라?
그래, 넌 여기가 딱이야.
아니, 이삿날에 이걸 몰라?
에이, 에이, 에이.
너 잡채밥 보고서 그러는 거야?
아,
이건 아니죠. 근데 잠깐만, 근데 잠깐만요.
그다음 라이어를 투표하십시오.
크조 너무 애매하긴 해. 크조도. 크조 일단 조금 애매해.
왜, 도대체 왜 애매하죠?
아니, 이삿날에
애매한 게 아니 너 너무 포괄적이잖아.
너도 태양계는 포괄적이야, 이 새끼야.
태양계가 왜 포괄적이야? 잠깐만, 잠깐만.
저 새끼 잠깐만.
지구에 있는
일단 아니다. 일단 아니다.
이거 노진구라고.
야,
3,
아,
태양계가 포괄적이래.
2, 1.
조모찌 어떻게 생각해?
태양계가 포괄적인 거 아닌가?
왜?
투표 결과.
아니, 내가 포괄적으로 말한 거야?
네가 포괄적으로 말한 거지 이걸 뭐 시장 막.
아, 이걸 포괄적으로 하고 생각을 하신다?
자, 엄기배.
라이어를 지목하십시오.
일단 태양계란 잡채밥 보증하겠습니다.
조모찌, 태양계 어떻게 생각해? 포괄적이야? 이게 포괄적이야?
할 얘기 없어요. 태양계 할 얘기 없어요.
아니, 태양계 할 얘기 없잖아. 이거 씨발.
태양계 할 얘기 없어요. 끝, 끝.
야, 이 새끼, 이 새끼다. 야, 야, 나, 야, 이거 이해 못하는 거야. 야, 근데 이거 만약에 이해 못하잖아. 그럼 문과 이슈야. 아니, 그 문과 이슈야. 그럼 말이 안 돼. 이게 어떻게 포괄적이야, 이 개새끼야.
아, 노진구에 자꾸 나만 몰아가, 이 씹년이. 너 나가.
아니, 아니. 아, 잠깐만.
투표 종료.
태양계가 그래, 그래. 야, 노진구야, 노진구. 그리고 태양계가 포괄적일 수가 없어. 그래, 얻어 걸린 거야.
아니, 근데, 아니, 이 기사를 왜 이해를 못하지?
그리고 이런 음탕한 새끼.
딱 봐도 그냥 잡채밥 보고서 그냥 판 것 같은데.
아니, 그러니까 너의 크조나 내 태양계에 대해서 말을 해봐.
3, 2, 1.
태양계는 사실 모르겠고요.
뭐가
큰 거는
몰라?
큰데, 뭐.
몰라? 모르면 넌 나가야겠지.
투표 결과.
그래, 모르면 나가.
<laughs> 잘 가라.
태양계를 몰라, 이 새끼야? 머리는
그는 라이어가
검거 완료.
아닙니다.
아니.
아닙니다.
아, 씨발.
아니요.
아니, 아니, 씨.
라이어는 정답을 제출하십시오.
태양계가 왜 나오냐고.
아, 이걸 문과가.
아, 이걸 문과가. <laughs> 아니, 왜, 이 씨발 자금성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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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양계 금성 몰라?
아니, 근데 이삿날에 중국집 피자 먹는 걸 왜 생각을 못해?
그걸 상황에 저기에?
아니, 태양계 금성을 모른다는 건 이건 얘가 트롤한 거 아니야?
아이씨. 아,
아, 아니, 빨간색 레전드네.
뭔
게임 시작.
진짜 능지 진짜. 아유.
<clears throat> 그냥 한 명 고르죠. <laughs> 그냥 한 명 골라. 한 명 고르면 되겠다 그냥. 그냥 한 명 고르자.
라이어를 지목하십시오.
<laughs> 그냥 한 새끼 골라. 그냥 한 새끼 골라. <laughs>
아, 왜 또 나한테 그래?
버려.
그는 라이어가
맞춰봐. 맞습니다. 또 너야.
맞습니다.
또 나야.
라이어는 정답을 제출하십시오.
또 너, 그래, 너 맞다고.
아니, 아니. 아, 까비요.
지게구나. 일자봉이었고요.
게임 시작.
예?
아하.
예? 어, 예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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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모르겠다. 이따 해명할게.
논란의 여지가 있군요.
모르겠어, 지금.
잠깐만요. 지금 이상한 놈이 두 명 있습니다.
이상한 놈 한 명밖에 없는데요.
라이어를 지목하십시오.
태한 놈이 한 명인 것 같은데요.
이상한 놈이 두
달죠?
명 있.
왜 두 명이다. 한 명인데.
자, 일단 모르겠다.
모르겠다도 있구나.
모르겠다.
아,
모르겠다. 뭐죠? 모르겠다?
아니, 딱히 의심할 사람이 없는데 모르겠다고?
이상해요.
네.
왜냐면
근데 진짜 모르겠는데?
직업이 뭔지 모르겠다는 뜻인가요?
<laughs>
투표 종료.
처음 들어보는 직업인가요, 혹시? 아, 이거 말 안 하시면 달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.
아, 그게
이거 열심히 일하는 직업 아니냐?
열심히 일 안 하는 직업은 없죠. <laughs>
열심히 열심히 다 하죠.
아니, 아니, 육체적으로 하는 거 아니야?
육체적으로
아, 그 모든 직업은 육체적으로 하죠. 출근하려면 육체를 움직여.
그가 라이어인지 투표하십시오.
난 지금 링크가 앞에 게 안 돼가지고 지금.
아, 난 EP 링크 될 것 같기도.
되는?
픽이 왜 링크가 안 돼?
아, 나 난 되는.
된대.
아,
아, 난 될 것 같아.
아, 왜 이렇게
에 대해서
근데 이거는 솔직히
아니, 이걸 보고 모르는 게 말이 안 돼.
그는 라이어가
내가 맞는 것 같은데?
맞겠지.
맞습니다.
야,
그래, 맞으니까 뭐.
라이어는 정답을 제출하십시오.
비슷한 게 없는데요?
그래. 아, 그냥, 아니, 아니, 맞춰서 강민아 3초 안에 맞춰야 돼.
아, 나 모르겠어, 모르겠어.
농구.
공부가 왜 꼴리지?